마지막 조식입니다. 퇴실날이 날씨가 제일 좋았어요.
와, 날씨가 더 좋아.
잘 놀다 갑니다. 투어버스 기다리면서 도마뱀 도착. 투어버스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어요. 총 20명 정도 인원으로 같이 다녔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망고 주스를 받았어요. 버스에서 가이드님이 장소에 대한 유래도 알려주시고 퀴즈도 내주세요.
정말 자, 마젤란이 세부에 딱 도착했을 때 세부 친구들이, 세부 부족들이 마젤란을 어떻게 대접할까요?
버스에서 설명 듣고 내려서 관광하니 아주 좋았습니다.
막 죽이려고 했을까? 어떻게 대해줬을까요?
료복강을 지나면 성 요셉 성당이 나와요.
총독이 이곳의 나라 이름을 뭐라고 짓냐면
성당은 매우 웅장했어요.
Maghimaya ka Maria, mapuanguron nga
조용히 내부를 둘러봅니다.
sa pag-alagad sa Dios aron magpainom ta sa pilar ug sa buhi nga pagtugot ka nga among Santo Suyamot nga inahan nga Birhen Maria itungtong sa buhi pa siya sa ibabaw sa usa ka haligi.
길을 건너서 광장까지 구경했어요. 어딜 가나 광장엔 비둘기가 많네요.
와.
다음은 바클레욘 성당에 왔어요. 산호석으로 만들어서 열에 강하다고 합니다. 세월의 흔적이 너무 멋있었어요. 성당 주변도 구경하고 현지분이 포도수 밭이라고 말해주신 곳에서도 한 컵, 기념사진 한 컵 찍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료복강 성성 뷔페 먹으러 왔어요. 반딧불 보러 왔던 곳이에요. 알록달록한 장식 아래 음식이 있어요. 종류는 다양합니다. 음식들을 담아왔어요. 맛은 기대하지 마세요. 저희는 분위기와 경치를 맛보러 왔답니다. 가수님이 라이브로 불러주시고 좋은 경치를 보니 아주 기분이 좋았어요. 아주 기분이 좋아지고 있는 와중에 저 멀리 무언가가 보이더니 원주민 마을을 둘러보라며 내려주었어요. 내리니까 정신없이 장신구를 씌워주기 시작합니다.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호객행위를 해서 이것도 기념이다 치고 하나 찍었어요. 다 찍고 팁을 달라고 해서 조금만 주었어요. 그런데 더 줄 걸 그랬어요. 영상으로 찍어주실 줄은 몰랐거든요.
하나, 둘, 셋.
결과물이 아주 고퀄리티입니다. 저희는 사진 하나만 찍고 한적한 곳으로 피신해 있었어요. 아이랑 같이 오신 분들은 이것저것 체험하고 오시는 것 같았어요. 돌아가는 배 안에서는 가수님께 드릴 팁을 거뒀어요. 가수님 팁은 예상해서 써서 괜찮았는데 갑자기 원주민 체험 팁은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다음은 안경 원숭이를 보러 가요. 숲으로 들어왔습니다. 구독. 조형물 너무 무서운 거 아닙니까? 낮엔 안경 원숭이들이 자는 시간이라 조용히 다녀야 해요. 너무 작아서 잘 살펴봐야 해요. 아빠가 있다고 가리킨 곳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지만 찾으러 다니다 보면 스킬이 생긴답니다. 눈 뜨고 있는 아이 발견. 호자요. 잘 자요. 깨우지 마요. 다 보고 기념품 샵도 구경했어요. 나오니까 코코넛을 준비해주셨어요.
무거워, 엄청 무거워, 맞아.
빨대 4개 다 써버리는 정부 아빠.
에이!
하나 하나 쓰세요, 하나. 그래, 빨대 4개 꼽았잖아. 아빠 일부러
밍밍했지만 그래도 달달한 맛이 있었어요. 다 마신 코코넛은 내부도 먹을 수 있도록 잘라줍니다. 만들어주신 스푼으로 긁어서 먹어요.
너무 큰데?
끊어 먹어.
하나 더 드릴게요.
맛이 어때요?
응. 어때? 약간 몰라 무슨 맛인지.
고소한 젤리 먹는 느낌이었어요. 코코넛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더위에 지친 강아지 하나, 둘. 기념사진 찍고 다음 장소로 갑니다. 농촌 view를 지나며
그런데 그 주어진 시간에 이멜다는 그런 배를 작은
초콜릿 힐에 도착해요. 올라가야 됩니다. 누가 노래도 부르네요. 평소 운동을 안 한 자의 숨소리.
저희 사진 대기하고 있어.
자연으로 만들어진 봉우리들이 귀엽네요. 탁 트인 경치가 멋있어요.
거기 갈 것 같은데?
여기서도 사진 한 컷. 대부분의 사진은 가이드님이 찍어주세요. 다시 데려가서 다음 장소로 이동해요. 다음은 가이드님이 준비한 노을 맛집 카페를 왔어요.
노을 맛집이랬는데.
오는 길에 비가 왔지 뭐예요. 노을 비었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아요. 아쉽지만 음료만 마시고 저녁 먹으러 이동합니다. 샤브샤브를 먹으러 왔어요. 대만식 샤브입니다. 소스 가이드를 보고 소스를 만들어 와요. 맛은 무난합니다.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났어요. 고기가 부족해서 고기 추가도 했어요. 칼국수로 마무리해줍니다. 대만의 마지막 일정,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저희는 추가금 내고 스톤 마사지로 변경했어요. 기본은 1시간이고 스톤 추가하면 2시간입니다. 저는 동생이랑 같이 받았어요. 위생 팬티로 갈아입고 받아요. 샤워하고 가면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뜨거운 물도 안 나오고 컨디션도 별로였어요. 스톤 마사지는 뜨끈하니 좋았는데 에어컨을 약하게 해달라고 해도 추웠어서 아쉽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일정을 끝내고 공항으로 갔어요. 공항 내용은 다음 편에 담을게요.